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빗물누수 이 탄, 빗물누수 이 탄을 얘기하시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옥상, 그 평지붕 옥상 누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 음, 평지붕에서 이제 그 누수는 일반적으로 지금 저희가 방수공사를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옥상의 방수공사죠. 옥상의 방수공사인데, 이게 과연 그 방수공사만 하는 것이 이제 맞느냐라는 게 이제 그 저의 의견이고요. 저의 의견 중에서 빗물이 도대체 얼마큼이나 와야 이제 그 콘크리트 타설물로 이제 스며들어서 저기가 되는지, 누수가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그 요즘에 이제 그 폭우가 종종 많이 그 이제 내리고 있는데, 이 폭우에서 기준이 이제 그 저희가 빌라 기준으로 보통 한 삼십 평 정도 됐을 때 두 가구, 두 가구 했을 때 그 면적이 약 한 그 옥상 면적으로 보면 십 미터에 한 이십 미터 조금 안 될 거예요, 아마. 십 미터에 이십 미터. 근데 요즘에 그 폭우가 가끔 내리게 되면 약 한 그 이백 밀리미터 정도가 이제 온다고 가정했을 때, 이백 밀리미터가 온다고 가정했을 때 옥상에 쌓이는 물 양이 어느 정도냐고 하면, 뭐 잠깐 계산하게 되면 이제 십 미터지 않습니까? 가로. 그다음, 아니, 저, 그 다음에 폭 이십 미터. 그러면 여기다가 이백 밀리미터 왔을 때, 이백 밀리미터 왔을 때 약 한 그 사십 톤, 사십 톤의 그 물이 이제 그 옥상에 이제 떨어지게 되네요. 사십 톤. 어, 사십 톤이면 이제 뭐 사만 리터죠. 사만 리터. 사만 리터인데, 옥상에 보시게 되면 보통 이제 그, 그 배수되는 데가 뭐 일반적으로 한 네 군데 정도 있으실 거예요. 코너별로. 코너별로 네 군데 정도가 있는데, 이 배관이 일반적으로는 뭐 한 뭐 칠십오에서 백 밀리미터 요 정도가 심어져 있을 거고, 뭐 혹이나 좀 그 간과해 가지고 설마 뭐 이렇게 물이 많이 있겠어 라고 간과해 가지고 뭐 오십 밀리미터 쓰신데도 아주 간혹은 제가 본 것 같아요. 이거 그거는 거의 별로 없는 상황이긴 한데, 그러면 이 배관이 그 나갈 수 있는 물량, 물량을 그 가끔 이제 계산해 보면, 이제 다시 계산해 보면, 어, 뭐 백 밀리미터라고 계산합시다. 백 밀리미터, 백 밀리미터 배관. 백 밀리미터면 제가 잠깐 계산 좀 해볼게요. 백 밀리미터면 백 밀리미터에서 높이가 사 층이면 그 약 구 점 이 미터, 구 점 이 미터, 높이 구 점 이 미터 계산 한번 해보자. 어, 지름이 백 밀리미터 관의 기준으로 해서 백 밀리미터 관이면, 음, 영 점 영오, 구 미터, 구 미터로 계산할게요. 높이. 그러면 얘가 그 물을 가지고 있는 그 총 합의 양이 약 한 칠십 리터 정도 되네요. 칠십 리터. 칠십 리터. 순간에. 순간에 칠십 리터를 그 사만으로 나눠 볼게요. 예, 얘가 그 옥상에 떨어지는 이백 밀리미터의 그 빗물을 순간적으로 쏟았을 때 오백칠십일 초가 걸리네요. 오백칠십일 초. 약 한 십 분 정도면은 이제 다 내려 보내죠. 그러니까 실상 한 시간에 폭우가 그 한 시간 안에 이백 밀리미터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배관 상태가 백 밀리미터짜리가 온전하면 순간적으로 다 내려보낼 수는 있다. 다만 뭐 배관 막힘 증상이나 막힘 증상이나 아니면 그 맨 밑에 그 하수관로에 어떤 그 막힘이 없어서 원활하게 빠져나갔을 때, 여기서 이제 그 문제는 주변에 나무가 많거나 그 낙엽이 쌓여서 낙엽이 같이 쓸려 내려가는 경우, 그래서 낙엽이 어디 배관에 걸-, 걸려서 이제 뭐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, 않을 때 계산하는 방식은 아니고요. 완전한 방식, 완전한 그 배관이 원상태, 원상태였을 때 이제 그 얘기인데, 이렇게 실질적으로 그 저희가 폭우가 와도 배관, 배관은 내려보내는 데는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. 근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, 우리가 옥상을 평지봉에서 올라가서 보면 기울기가 상당히 많이 없지 않습니까? 가끔 물이 고여 있기도 하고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 각도를 약 한 그 이 도 이상, 그러니까 일 미터 구간에 이 센티미터 정도의 그 이 각도를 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이 각도를 줘야만 물이 흘러나가서 배수구 쪽으로 좀 흘러나가서 어제 배수가 빨리빨리 되는데, 문제는 이제 그 각도가 그렇게까지 센 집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. 이제 배수의 각도가. 그리고 네 포인트로 분할되는 것도 이제 군데군데 몰라서 증발되는 식으로 이렇게 그 구조가 돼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빗물 누수가 많아지고 옥상에 의심이 된다고 하면 배수구 주변을 가장 일 차적으로 제일 먼저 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 배수구까지 가는 각도, 각도가 좀 어느 정도 있는지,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. 여기, 여기다가 그 실제로 그 배수가 원활하지 않으면 그 시간상으로 스며드는 시간이 많을 수 있어요. 스며드는 시간이. 그래서 누수공사는 사실 각도하고 배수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옥상에 대해서 뭐 아무리 막 그 오랫동안 우레탄을 칠하고 뭐 상도 하도 중도를 뭐 다 잘했다 하더라도 각도가 안 좋으면 사실 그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.
큰 의미는 없어요. 그래서 나중에 옥상에 방수 문제가 대두된다고 하면 저희가 봤을 때는 각도를 우선시하고, 그 다음에 배관 주변을 잘 보시고 배관 속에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잘 보시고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최상의 옥상 방수에 대한 기능을 확보할 수 있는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